스마트폰을 처음 구매하면 정말 애지중지 다룰 겁니다. 이런 스마트폰을 보호하기 위해서 케이스와 액정 보호 필름은 기본이고 사고에 대비해서 보험을 들기도 합니다. 근데 스마트폰에 액정 보호 필름을 꼭 붙여야 할까요? 스마트폰을 제조할 때 액정에 기스가 쉽게 생기게끔 만들지는 않았을 것이고 액정 보호 필름을 붙였을 때 화면이 가장 잘 보이게끔 만들지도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대부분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액정은 고도 강화 유리이므로 기본적인 생활 기스를 막아줄 텐데 액정 보호 필름을 붙일 필요가 있는지 의문이 생깁니다. 일단 삼땡전자와 엘땡전자에 문의를 해봤습니다. 두 곳 모두 액정 보호 필름 부착은 선택사항이나 혹시 모를 기스 방지를 위해 붙이기를 권장한다는 답변을 주었습니다. 아마도 붙이지 말라고 했다가 문제가 생기면 책임질 수 있으므로 위와 같은 답변을 주었을 겁니다. 주제에 대한 교과서적인 답변은 위와 같고 해당 주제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정 보호 필름에는 일반 필름과 지문 방지 필름, 올레포빅 필름, 우레탄 필름, 강화유리, 미러 필름, 펄 필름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들 필름은 스마트폰의 자체 액정과는 다른 소재이므로 액정 보호 필름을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와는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문질문질 문질문질.
근데 스마트폰에 액정 보호 필름을 붙인 상태로 사용하는 사람은 느낌의 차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붙인 상태로 사용하다가 스마트폰을 바꿀 때도 붙인 상태로 사용하므로 평생을 액정 보호 필름의 느낌만 아는 겁니다. 떼고 사용하고 싶어도 액정에 기스가 생길까봐 두려운 마음에 시도하지 못하고 있을 텐데 떼고 사용해도 되는 걸까요? 스마트폰 액정의 경도는 약 육 점 오에서 칠 정도이고 경도의 정도를 비교한 위의 그림과 비교해서 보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느낌이 올 겁니다. 경도를 비교해서 봤을 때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품 때문에 액정이 긁힐 일은 웬만하면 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경도가 칠 이상인 경우가 주변에 많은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해변가 근처에서 거주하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모래처럼 미세한 입자가 스마트폰 액정에 묻어있는 상태에서 주머니에 스마트폰을 넣고 움직임을 주면 모래들에 의해 긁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닥에 떨어뜨릴 때도 기스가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액정보호 필름을 붙여놨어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므로 논외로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중금속을 함유한 미세먼지가 기스를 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으로부터 안전하다면 액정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깨끗하게 유지해서 중고로 팔고자 하는 마음이 있거나 평소 무언가를 많이 떨어뜨리는 편이라면 액정 보호 필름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선택은 어디까지나 본인에게 달렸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내용은 많은 사람이 액정 보호 필름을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저는 꽤 오랜 시간을 액정 보호 필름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스는 전혀 없고 붙이지 않고 사용하는 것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소해서 물어보지 못했지만 궁금했던 이야기, 오늘의 사물궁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제 제보가 하고 싶으신 분은 영상 설명에 제보 링크가 있으니 참고하길 바랍니다.